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제가 구독자분의 지금 이 계정이 제 계정이 아니고 구독자분 계정인데, 회록마 계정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양도를 하고 난 후에 구독자분께서 계정을 플레이 해볼 생각이 있냐고 여쭤봐 주셔가지고 제가 플레이를 하게 됐어요. 일단 구독자분 캐릭터 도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멀, 구독자분 이게 진짜 쩔어요. 여기 보면 평범하죠? 그냥 평범하니까 다 넘길게요. 보면은 그냥 요거는 별로 볼 게 없고 뭐 다 있을 법하죠? 울슈레 진짜 아이스 있고 백호도 있고 탱구 저도 있죠. 그리폰이 있어요. 그리고 뭐 아수라는 구덱이고 칼리파, 코마리 이렇게 있고요. 또 요거 얘 뭐 별로 안 좋죠. 양꼬부, 아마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거 요 뭐지? 왜 요게 있고 대박인 거 바로 요거죠. 흑슬리, 그리고 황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진짜 초대박인 거 해진역에 이자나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구독자분의 스펙이고요. 구독자분께서 제게 계정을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은 썸네일은 무조건 요놈으로 하고 싶어요. 흑슬리 또는 이자나기, 흑슬리 그리고 이자나기. 어디 갔어? 네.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의 계정을 플레이를 해볼 거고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